발급받고 훈련받고 돌려받는 내일배움 카드제.
가정의 보탬이 되어야 하는데 일을 구하기가 쉽지 않아요.
피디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수강비가 너무 부담스러워요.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그럴 때는 내일배움 카드가 있죠. 내일배움 카드는 직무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비용을 지원해주는 카드입니다. 카드를 발급받고 직업훈련을 열심히 받으면 훈련 지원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신청할까요? 고용센터에 방문하거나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일을 구했어요.
덕분에 피디가 될 수 있었어요. 덕분에 좋은 직장에 취업했어요.
덕분에 좋은 직장에 취업했어요.
지원 대상은 넓어지고 지원금도 많아지고 지원 기간도 늘어납니다. 취업의 시작, 내일을 위한 배움. 자세한 사항은 에이치알디넷에서 확인하세요.